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마스마룰즈 미니 백팩은 여성에게 잘 어울리는 귀여운 디자인과 튼튼한 끈이 매력입니다. 파우치도 포함되어 실용적이며 외출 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매우 만족스러운 마스마룰즈 패션 백팩. 가벼워서 어깨 부담 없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며 디자인도 예쁩니다. 다양한 수납이 가능해 데일리로 활용하기에 완벽해요. 삼 위입니다. 마스마룰즈 백팩은 뛰어난 품질과 디자인으로 가성비가 정말 좋습니다. 넉넉한 수납 공간과 내구성도 뛰어나 추천할 만해요. 배송도 빠르고 사용 후 만족감이 높습니다. 이 위입니다. 마스마룰즈 손목 스트랩 파우치는 귀여운 디자인과 튼튼한 소재로 실용적입니다. 손목에 걸기 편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색상과 사이즈가 있어 선택의 즐거움도 더해집니다. 일 위입니다. 마스마룰즈 파우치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제품으로 화장품과 카드 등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패턴과 고급스러운 소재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